첫 번째 제품인 엘지 울트라기어 이십사 인치 FHD 게이밍 모니터는 현재 할인 덕분에 가성비 끝판왕급으로 떠오른 제품입니다. 평소 이십만 원대였던 가격이 십만 원대로 내려가면서 예산을 아끼면서도 성능 좋은 모니터를 찾는 게이머들에게 꽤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죠. 엘지 브랜드 특유의 신뢰성과 사천 개 가까운 리뷰가 제품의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이 모니터는 게이밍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FHD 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하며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에프피에스 같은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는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색 표현력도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를 지원해 꽤 우수한 편이며 명암비는 삼천 대 일 수준이라 깊이감 있는 화면을 보여줍니다. 추가로 FreeSync 기술이 적용돼 화면 찢김이나 깜빡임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더욱 몰입감 높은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현대적인 스타일이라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다만 이십사 인치라는 크기는 사용자에 따라 다소 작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이 많은 유저나 대화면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아쉬울 수 있지만 에프피에스나 MOBA 같은 게임을 주로 즐기는 경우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화면 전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 플레이에 유리하니까요. 두 번째 제품인 삼성 오디세이 G 오 QHD 삼십이 인치 모니터는 콘솔 게임이나 고해상도를 요구하는 알피지 게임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대기업 제품답게 품질이 탄탄하고 에이에스 서비스도 확실해서 신뢰도 높은 게 강점이죠. 현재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구매할 수 있어 대기업 모니터치고 가성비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스펙을 보면 삼십이 인치 대화면에 QHD 해상도를 지원해 몰입감이 뛰어나고 브이에이 패널이 적용돼 명암비가 높고 색 표현도 깊이감 있게 나옵니다. 주사율은 백육십오 헤르츠라 빠른 화면 전환에서도 부드러움을 유지하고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해 잔상 걱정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추가로 FreeSync 기능이 탑재돼 화면 찢김이나 끊김 현상을 최소화해주니 게임 환경이 한층 더 쾌적해지죠. 브이에이 패널이라 아이피에스 패널보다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얘기가 있지만 솔직히 실사용에서 체감하기 어려운 수준이라 일반적인 사용자나 게이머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다양한 게임 모드를 지원하고 스탠드 기능도 꽤 괜찮습니다. Tilt, pivot, swivel, elevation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고 VESA mount도 지원하지만 기본 스탠드가 워낙 좋아서 굳이 모니터 arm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라서 밝은 환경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실내 환경에서는 충분한 밝기를 제공하니 가격 대비 스펙을 고려하면 여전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겁니다. 세 번째 제품인 벤큐 조위 게이밍 모니터는 에프피에스, 대전 액션, 그리고 리듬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현재 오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데 솔직히 가성비라고 하긴 어렵지만 게임 장르에 맞춰 선택하면 가심비 면에서는 확실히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죠. 특히 에프피에스나 MOBA 게임을 주로 하는 유저라면 한번 쓰면 보급형 모니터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차이가 확실한 제품입니다. 이 모니터는 이백사십 헤르츠 초고주사율과 영 점 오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화면 전환이 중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티엔 패널을 탑재해 아이피에스 패널보다 반응 속도가 훨씬 빠르며 벤큐만의 독자적인 디아크 플러스 기술이 적용돼 잔상을 최소화해줍니다. 덕분에 화면 흐림 현상이 줄어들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에임을 맞추기 훨씬 쉬워지죠. 추가로 Color Vibrance 기능을 통해 색상의 채도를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고 블랙 이퀄라이저 기술 덕분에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적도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 덕분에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도 선호도가 높고 실제로 e스포츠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인데 스크린 쉴드가 포함되어 있어 햇빛이나 주변 조명 반사로 인한 방해 요소를 줄이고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tilt, elevation, swivel, pivot 기능까지 모두 지원해 사용자의 체형이나 환경에 맞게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다만 티엔 패널 특성상 아이피에스 패널 대비 색감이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설정을 통해 어느 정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가격대가 살짝 부담될 수 있지만 게임에서 최상의 성능을 원하는 유저라면 확실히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네 번째 제품인 벤큐 모비우스 이십칠 인치 모니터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주로 즐기는 게이머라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제품입니다. 가격대는 삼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벤큐 조위 라인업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벤큐 브랜드 내에서는 가성비 괜찮은 모델로 평가됩니다. 스펙을 보면 FHD 해상도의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를 갖추고 있어 게임 환경에서 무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브이에이 패널을 탑재해 명암비가 뛰어나고 시야각도 넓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적의 위치를 보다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나 발로란트 같은 게임을 즐길 때 빠른 반응 속도로 장비빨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점도 이 제품의 강점이죠. 또한 내장 스피커가 포함된 점도 장점입니다. 이 점 오 와트 출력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기본적인 사운드를 제공하며 게임 모드도 다양하게 지원해 환경에 맞춰 최적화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사용자 편의성 역시 뛰어난데 높낮이 조절, tilt, swivel 기능까지 지원되어 자신에게 맞게 최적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를 따지는 제품은 아니지만 에프피에스나 MOBA 게임을 주로 즐기는 유저라면 충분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브랜드 신뢰도와 게이밍 최적화 기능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에 적절한 성능을 갖춘 선택지가 될 겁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크로스오버 이칠구 큐에이 구 큐에이치디 이십칠 인치 모니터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유저들에게 혜자급 선택입니다. 가격이 이십만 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Fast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한 제품 중 이 정도 가격대는 찾기 힘들죠. 동급 제품 중 가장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우수해 가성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에게 찰떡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와 Fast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뛰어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백팔십 헤르츠 고주사율과 엠피알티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로 빠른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물론 지티지 기준이 아니라는 점은 아쉽지만 실사용에서는 충분히 빠릅니다. 이 제품의 강점 중 하나는 색 재현력인데요. 디씨아이 피쓰리 백사 퍼센트, 에스알지비 기준 백사십 퍼센트 수준이라 색 표현이 꽤 풍부하고 밝기 사백 니트 지원으로 화면이 선명합니다. 포트 구성도 괜찮고 내장 스피커도 탑재돼 있어 별도 스피커 없이 기본적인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초기 불량이나 제품 뽑기 운이 조금 필요하고 스탠드가 틸트 조절만 가능해 높낮이 조절이 어렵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내구성에 대한 우려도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해 본 경험으로는 큰 문제 없었고 오히려 너무 오래 써서 바꾼 경험이 있습니다. 가성비 모니터를 찾는다면 이 제품이 꽤 괜찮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